승리의 순간을 꿈꾸며 뜨겁게 바로 여기 우리의 심장이 뛰는 곳 누구.
맞아.
아, 이런 것도 리뷰해요? 네. 한마, 한마디 좀 해주시죠. 아, 뭐 라이온스 파크야 뭐 최고의 구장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인정.
많이 많이 오셔서 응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별 말씀을요. 네.
장점은 선수를 정말 코앞에서 볼 수 있다는 점인 것 같고요.
여기도 눈이 정말 많이 부셔서 모자를 착용하시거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앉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가 홈런존이기 때문에 가끔 홈런공이 넘어올 때가 있는데요. 이렇게 앞쪽에 날아올 때 절대로 넘어가서 잡으시면 안 된다는 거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꼭 참고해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낮 경기엔 이 자리를 추천하지 않습니다. 일단 테이블석이라서 굉장히 편하긴 한데.
그리고 홈런볼이 날라오거나 그럴 때도 가장 이쪽으로 많이 몰려드는 곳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주적 선수의 홈런볼.
여기 삼 루나 일 루석에 앉는 것보다 경기 집중이 좀 덜할 것 같아요. view도 좀 멀고 가족 단위로 아무래도 올 것 같아서 좀 많이 좀 소란스럽고 그럴 것 같아서
좀 자유롭게 뭘 먹거나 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여기 쓰레기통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챙겨서 나가서 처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영서님, 스카이 하단 어떠세요?
여기요? 굉장히 경기장이 한 번에 다 잘 보이고 일단 시원해서 <laughs> 좋아요.
아, 맞죠. 너무 시원해요.
낮 경기에는.
아, 난 선수 아닌데 뭐지? 야구장에서 즐기는 바캉스. 요기 보존이라면 가능합니다. 경사에 조심하세요. 추천드립니다. 최고!
방금 전에 부딪혔어요.
최강 삼성 라이온즈 승리하라 라이온즈 푸른 새 시대를 만들어 나가자. 최강 삼성 라이온즈 승리하라 라이온즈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. 바로 지금 여기서 시작되리라.